sostv edunet 친구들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죠. 일교차가 커서 선생님 주변에도 감기를 앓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게 미리미리 예방하고 만약 걸렸다면 씩씩하게 이겨나, 이겨내고 건강하게 잘 지내기를 바래요. 어, 우리 친구들은 고마운 마음을 전할 때 어떤 방법들을 사용하나요? 선생님이 몇 년 전에 유치원에서 어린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을 때 어떤 학부모님께서 직접 만든 선물을 주신 적이 있어요. 아무 무늬도 없는 흔한 볼펜에 리본끈을 이용한 예쁜 꽃을 만들어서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선물을 제작해 주셨답니다. 와, 볼펜이 이렇게 멋지게 변신할 수 있다니 하고 놀랐었죠. 그 볼펜을 다 쓸 때까지 자주자주 사용하면서 그분을 항상 생각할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무엇을 받아서 좋았던 것보다는 선생님을 생각해 주시는 그분의 마음이 전달되었기 때문에 참 기쁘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과 무엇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하다가 그때 생각이 떠올라서 준비해 보았어요. 자, 따라오세요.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선생님이 준비한 것은 이렇게 아무도, 아무런 무늬도 없는 볼펜이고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여러분 집에 하나씩은 꼭 있는 보통 볼펜을 준비해 주면 돼요. 어차피 이 부분은 다 감싸질 부분이기 때문에 준비해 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 볼펜을 감싸줄 리본끈과 그리고 꽃을 만들어줄 리본끈, 그리고 윗부분을 장식해줄 이런 얇은 리본끈이 필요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면 지금 리본끈의 차이가 있어요. 그쵸? 어, 꽃을 만들어줄 리본끈은 이렇게 실로 꿰맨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죠. 이렇게 실로 꿰맨 듯이 보이는 모양의 스티치 리본끈을 준비, 준비해 주어야 돼요. 만약 이런 실이 들어있지 않다면 일일이 바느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훨씬 손쉽게 하려면 스티치 리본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
그리고 이렇게 총같이 생긴 글루건이라는 것이 있어요. 선생님이 오래전부터 사용한 거라서 좀 지저분하지만 <laughs> 이해를 해주기 바래요. 글루건은 이렇게 어, 전기 코드에 꽂아서 열을 발생시켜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꼭 부모님이나 어른들과 함께 사용을 해야 돼요. 잘못하다가는 큰 화상의 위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만약에 글루건이 없다 하는 친구들은 본드를 사용해도 좋아요. 그럼 시작해 봅시다. 먼저 이 볼펜대에, 볼펜대에 양면 테이프를 감아주도록 할 거예요. 양면 테이프를 길이에 맞춰서 대략 이 정도 잘라주고요. 끝부분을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를 하면 좋겠죠? 양면 테이프를 볼펜에 감싸주겠습니다. 자, 여기 끝부터 지금 이 볼펜대는 좀 얇은데요. 여러분들은 두꺼운 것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자, 테이프를 꼼꼼하게 붙여서 문을 떼어주면서 이렇게 쭉 말리도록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쭉. 자, 그러면 지금 끈적끈적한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준비한 리본끈을 감아주면 돼요. 조금 조금씩. 여기 맨 밑부분부터 돌리면서 감아주면 됩니다. 잘 보세요. 처음 하는 친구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바르게 일자로 붙여놓고 조금 조금씩 옆으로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돌려주면 돼요. 힘껏. 힘껏 돌려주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양면 테이프를 다 붙여놓고 있는 상태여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조금씩 돌려가면서 기본 바탕 볼펜의 대를 꾸며주면 돼요. 이렇게 팽팽하게 힘을 주면서 해야지 느슨하게 하면 나중에 다 풀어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씩 힘을 주면서 팽팽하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리본 색이 입혀지면 기분이 아주 <laughs> 좋아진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선생님이 선택한 이 볼펜이 조금 길어서 시간이 걸리네요. 이렇게 이제 한 삼 센티미터 남았나요? 삼 센티미터 돌려주고 이렇게 끝까지 돌려주고 이 마지막 부분에서 커팅 해주세요. 가위로 커팅 해주고, 자, 이렇게 끝까지 잘라주었으면 이 끝부분은, 끝부분은 여기 글루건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글루건을 끝, 리본 끝에 살짝 묻혀서 쳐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글루건 사용해보지 않은 친구들은 정말로 조심해서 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면 볼펜 대는 완성이 됐어요. 그렇죠? 여기에 오늘의 포인트인 리본으로 꽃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자, 볼펜은 옆에 두고 리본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설명해 주었죠? 이렇게 스티치 리본이라는 것 준비를 해야 되고요. 음, 한 몇 센치 정도 될까요? 음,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큰 꽃을 만들고 싶다 하면 조금 더 길게, 작은 꽃을 만들고 싶다 하면 조금 더 짧게 해서 잘라주면 돼요. 어, 이쪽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실이 나와 있어요. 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 부분의 실을 지금 위아래로 돼 있죠? 한쪽 부분만 이렇게 빼줍니다.
이런 핀을 이용하면 좋겠죠? 핀이나 뭐 바늘이나 그런 것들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핀은 사용하고 잘 꽂아 두시고요. 이렇게 하면 실이 딸려 나오죠, 여러분. 잘 보이나요? 이렇게 실이 딸려 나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딸려 나오고 한쪽을 이렇게 묶어주도록 할게요. 왜냐면 하다가 풀려버릴 위험이 있으니까 한쪽을 이렇게 묶어줬어요. 그러면 점점 점점 밑부분이 이렇게 우글쭈글해지도록 당겨주면 돼요. 조심스럽게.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확 당겨버리면 실이 끊어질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연습을 미리 해봤는데 조금 세게 당겼더니 실이 끊어지는 상황이 발생했거든요. 여러분은 그런 실수를 하지 않, 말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러분 보이죠? 이렇게 마치 치마처럼 이런 모양이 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당겨주면 돼요. 이게 처음 했을 때는 그렇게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옮겨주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쉬운 작업이 아니지만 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조금씩 옮겨가면서 조금 더 손쉽게 하려면 한쪽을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반대쪽 면 있죠. 반대쪽 면도 같은 쪽을 또 실을 꺼내세요. 그래서 양쪽에서 당겨주는 거죠. 주의해야 될 거, 한쪽은 윗부분을 하고 한쪽은 또 아랫부분을 하고 그렇게 하면 모양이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꼭 반드시 바, 같은 방향을 당겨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쭉쭉 당겨주세요. 쭉쭉 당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과정은 여러분 이해가 됐죠? 그런데 선생님이 이거 지난번에 사용했던 그, 어, 필통 만들기 했을 때 사용했던 리본끈이 남아서 활용을 한 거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색상을 맞게 하고 싶은데 요 진한 색의 리본보다는 약간 흐린 색의 리본이, 음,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선생님은 요렇게 미리 옅은 분홍색으로 이렇게 만들어 와 봤어요. 방금 전에 보여줬던 이 진한 분홍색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하고 당겨준 모습이거든요. 여러분 잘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프릴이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 양옆에 실은 잘라주어도 되겠죠. 실은 잘라줍니다. 다 마무리를 하고 실 끝부분을 꼭 묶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다 풀려버리니까요. 이렇게 하고 묶어준 것을 확인했으니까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이제 이 리본을 끈을 이용해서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모양을 조금씩 만들어주고 아주 간단해요. 조금 조금씩 오므려주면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끝부터 조금 조금씩 이런 식으로 꽃 잎이 형성되게 오밀조밀 오므려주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잎이 지금 형성되는 모습이 보이죠? 근데 이때 조금씩 조금씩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먼저 모양을 잡아봤고요. 이제 글루건을 이용해서 글루건을 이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붙여주도록 할게요. 밑에 부분을 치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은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실을 다, 이렇게 치마처럼 당겨 놓는 거는 여러분의 몫으로 하고, 이렇게 붙이는 것은 부모님이나 어른의 도움을 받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선생님이. 왜냐면 안전이 우선이니까요. 그쵸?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면서 끝부분으로 모양을 만들면서 붙여주면 됩니다. 동글동글하게 돌리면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또 어차피 이 윗부분은 볼펜에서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글루건을 묻혀가면서 해주면 돼요. 글루건이 굳기까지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죠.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붙여주도록 합시다.
자, 이제 앞쪽 모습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어떤가요, 여러분? 꽃 모양이 완성이 됐나요? 조금 더 풍성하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길이를 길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맞춰주면 돼요. 그리고 선생님이 아까는 잠깐 소개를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보면 구슬 장식 있거든요. 이런 구슬 장식도 하나 정도 만약 있다면, 집에 있다면 글루건을 묻혀서 이렇게 안에, 꽃 안쪽에 쏙 하고 넣어주면 더 예쁜 모양의 꽃이 완성되겠죠? 자, 여러분 생각보다 손쉽게 꽃 모양이 완성이 되죠? 자, 이 부분을 이제 밑에 부분에 음, 마치 꽃에 잎사귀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얇은 어, 연두색의 리본끈을 이용해서 꾸며주도록 할 거예요. 이거는 어떤 뭐 정해진 방식은 없고요. 선생님은 그냥 동글동글하게 모양이 나오도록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붙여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개의 어, 리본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것도 글루건을 이용해서 하나씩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칠해주고 붙여서 붙여주고 또 가운데 부분에 칠해서 하고 부분도 붙여주고요. 붙여주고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붙여주고 여러분 모양 잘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은 이렇게 네 군데만 할 거지만 여러분들은 더 많이 더 넓게 하고 싶다면 여러 번 둘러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이 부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서 둘러주겠습니다.
약간 나비 모양의 리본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잘라주겠습니다. 예, 글루건이 묻어서 가위가 잘 안 드네요. 자, 이렇게 리본이 완성되었어요. 그러면 이 완성된 리본을 꽃 이 밑부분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글루건을 사용하면 손에 이렇게 묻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조심하면서 합시다. 자, 이 가운데 부분에 글루건을 듬뿍 칠하고, 그리고 이 꽃의 밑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면, 자, 이런 식으로 마치 잎사귀가 보이는 것처럼 모양이 되죠? 이렇게 되면 꽃 장식 완성이에요. <laughs> 이제 이것을 아까 미리 만들어둔 이 볼펜대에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자, 여기 볼펜의 끝부분에 글루건을 붙이고 붙이고 리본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글루건이 굳으려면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자, 이렇게 하면 아직 좀 덜 굳긴 했지만, 자, 이렇게 멋진 나만의 리본꽃 볼펜이 완성이 돼요. 자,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 밑부분을 좀 더 풍성, 풍성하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또 다른 모양의 리본을 이용해서 더 한 번 더 리본을 묶어줘도 좋아요. 선생님은 너무 화려한 것보다는 조금 심플한 것이 더 좋아서 여기까지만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 글루건 사용하고 꼭 코드 뽑아 놓으세요. <laughs> 알았죠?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까. 자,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정말 고마운 마음이 차고 넘쳐서 그것을 표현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셔서 매 순간 숨쉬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그 사랑을 느끼며 배워가게 하시고 또 우리 삶의 모든 부분을 이끌어 주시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밖에는 드릴 것이 없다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더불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로서 우리 주변에 고마운 수많은 사람들에게 넘치는 감사를 표현하는 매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길 기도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